안녕하세요, 유비입니다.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, 여러분? 네, 저는 지금 이제 잠에서 <laughs> 깨서 오늘 제가 운동을 가려고 예약해둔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얼른 씻고 운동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바로 이 샴푸인데요. 제가 지인한테 이 샘플 파우치를 먼저 선물을 받아서 써봤는데 이게 퍼퓸 샴푸라고 해서 제가 향이 얼마나 좋을까 되게 기대를 했었거든요. 근데 진짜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은 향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향이 다 달라요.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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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보고 샴푸를 골라봤습니다. 제가 오늘 언박싱을 할 건데요. 이렇게 5가지를 제가 골랐는데 이제 첫 번째 바로 베이비 머스크입니다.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머스크 향 중에서도 베이비한 <laughs> 베이비한 베이비 머스크. 약간 베이비 로션 있잖아요. 그 향에다가 머스크를 살짝 더한 아주 여성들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할 그런 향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샴푸는 언박싱은 이렇게 뜯어줘야지 제맛이라고요. Yeah. 이 샴푸는 peach floral musk예요. 그래서 살짝 복숭아? 복숭아 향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런 향입니다. 저는 사실 평소에 향수를 안 뿌리거든요. 저는 헤어 미스트를 뿌려요. 왜냐면 이제 머리 같은 걸 이렇게 넘기거나 아니면 이렇게 스쳐 지나갈 때 머리에서 나는 향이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머리 향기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세 번째 향기는 Sexually Mood. 아마 조금 약간 중성적인? 약간 무드 있는 그런 향 아닐까요? 살짝 무거운? 앞에는 약간 여성여성한 향이었다면 맞아요. 약간 굉장히 매력 있는 향인 것 같아요, 이 친구도. 그리고 네 번째, 우디 블랙베리 향입니다. 이름도 뭔가 그 우드 향이 나면서 블랙베리의 상큼한 향이 섞여 있을 것 같은 아주 기대가 되는. 무슨 일이야? 이게 뭐야? 이거 대박이에요. 사실 다 너무 향이 좋아서 골라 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이 샴푸로 머리를 감을 건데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화이트 플로럴 머스크 향입니다. 예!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플로럴 계열의 머스크 향을 첨가한 아주 매력적인 향이랍니다. 13가지의 향이 있어요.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선택한 one pick 향입니다.
이 샴푸로 샴푸를 하면 여자분들이 무조건 물어봐요. 샴푸 뭐 쓰냐고. 그 머스크 향에 은은한 플로럴 향이 나면서 여성스러우면서도 매력이 있으면서도 뭐지? 무슨 향이지? 하는 느낌. 그럼 제가 얼른 머리를 감아보도록 할게요. 새 샴푸를 뜯어서 쓰려니까 너무 신납니다. 거품이 잘 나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, 샴푸가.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제가 거품 나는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샴푸를 짜서 이렇게 바로. 아, 냄새 짱 좋아. 거품이 진짜 부드럽게 잘 나요. 거품이 잘 안 나면 사실 세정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랄까? 그리고 거품이 잘 나야지 뭔가 머릿결이 좀 부드럽게 느껴지고 잘 닦인, 깨끗하게 잘 닦인 느낌? 그리고 저는 좋은 게 이 샴푸로 이제 머리를 감게 되면은 화장실이랑 저 화장대에 있는 데까지 은은하게 향기가 쫙 남아있어요. 저는 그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일부러 문 열어놓고 자요. 이 향이 진짜 중요한 게 저녁 때까지 기분이 좋거든요. 샴푸 향기가 빠지지 않으니까 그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머리를 빨기 <laughs> 좀 민망하니까 그럼 제가 아예 샤워를 싹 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머리를 감고 나왔습니다. 아, 역시 기분이 너무 좋아요. 향이 좋으니까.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솔솔솔솔 올라오는 향? 사실 퍼퓸 샴푸라고 해서 향에만 너무 치우쳐져 있는 건 아닐까, 기능성에서 면에서 좀 떨어지지 않을까, 그리고 향이 강하다 보니까 뭔가 자극적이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이 샴푸가 약산성 저자극 샴푸예요. 그래서 두피 보호다 모발 단백질 보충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향도 좋고 뭔가 기능까지 다 잡은? 그리고 이 샴푸는 같은 계열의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트리트먼트까지 하면 정말 향기가 저녁 때까지 이어질 것 같아요. 이제 머리를 더 말리고 나가서 운동을 하러 가볼게요. 아, 요즘에 진짜 너무 부어가지고 오늘 차를 마시면서 운동을 할 거야.
언니 근데 오늘 향수 뿌렸어요?
아, 이거 냄새 맡아봐.
향 너무 좋다.
<laughs> 좋지?
응.
샴푸. 내가 좋아하는 머스크향. 이따 내가 뭔지 알려줄게.
저 너무 좋아해요.